내가 가격을 정한다. 강남 부동산 대표 최인기, 자유 대한민국, 사랑스러운 나의 조국, 나의 천국, 경기도, 안성시, 대덕역, 사만리사만리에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정면적 2168% 내가 최고야. 농림지역입니다. 성장관리권역, 사육, 가축사육제한구역, 내가 투자의 이 보의문을 열어라. 내가 축복하리라. 천복을 받아라. 땅의 복을 받아라. 멍다. 머리다. 전부다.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대박. 대박의 꿈을 꾸세요. 희망을 가졌어요. 소망을 가졌어요. 사랑, 믿음, 소망, 희망, 꿈을 차곡차곡 쌓아둬라. 투자는 먼저 자신에게 하는 것이다. 믿음, 믿음이 있어야 한다. 먼저 자신을 믿어라. 나는 할수 있다. 내가 최고다. 내가 투자의 어이다 라고 자신을 절대적으로 믿어야 한다. 그리고 신을 믿어라. 저 또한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가격을 정하라. 여러분이 가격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격을 정한다. 믿음이 있어야 확실히 온다. 확신히 있는 투자를 하라. 안성시 대덕면 삼합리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가자. 정상, 정상, 정상에서 만나자. 만나자. 만나자.